북한이 핵추진 잠수함과 극초음속 무기 개발을 천명하면서 동북아 게임 체인저 개발 경쟁을 더욱 부추기고 있습니다. 농축도 이십 퍼센트 미만의 우라늄을 추진 연료로 사용하는 핵잠은 기술적으로는 무기한 잠항이 가능해 전 세계 어느 곳이든 은밀히 침투해 기습 공격이 가능한 국가 전략병기에 속합니다. 극초음속 무기 또한 현존 미사일 방어 체계로는 요격이 불가능한 극강의 무기 체계로 통합니다. 북한이 미국 전역을 타격할 수 있는 사거리 능력을 갖춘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 개발에 이어 이들 게임 체인저를 보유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내면서 핵 능력은 더욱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북한 매체들은 지난 오일부터 칠일 진행된 노동당 팔 차 대회 사업총화 보고에서 핵장거리 타격 능력을 제고하는 데서 중요한 의의를 가지는 핵잠수함과 수중발사 핵 전략무기를 보유할 때 대한 과업이 상정됐다고 구일 전했습니다. 특히 새로운 핵잠수함 설계 연구가 끝나 최종 심사 단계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배수량이 최대 오천에서 육천 톤급가량으로 추정되는 핵잠 건조를 위한 기본 설계가 끝나 최종 검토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말입니다. 통상 기본 설계에는 핵잠에 들어갈 장비와 배수량, 전력화 일정 등이 담깁니다. 기본 설계 심사가 통과되면 상세 설계와 함 건조 작업이 동시에 진행됩니다. 전문가들은 북한이 연초부터 시작하면 삼, 사 년 내에 건조를 마칠 수 있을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해군 출신 잠수함 전문가인 문근식 한국국방안보포럼 대외협력국장은 북한이 개발할 핵 잠수함에 대해 열두 개가량의 에스엘비엠 발사관을 장착할 수 있는 오천에서 육천 톤급 규모로 건조할 것이라고 관측했습니다. 아울러 북한은 핵잠에 탑재할 수중발사 핵전략 무기도 개발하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이는 핵탄두가 들어간 에스엘비엠을 개발하겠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김 위원장이 보고에 밝힌 핵잠은 핵탄두 에스엘비엠을 탑재하는 전략 원자력 잠수함인 셈입니다. 북한이 핵탄두를 에스엘비엠용으로 소형화했는지는 아직 불분명합니다. 에스엘비엠용은 아이씨비엠용보다 더 무게와 크기를 줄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만일 북한이 삼, 사 년 후 핵잠을 보유하게 되면 핵 공격 능력 및 위협은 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태평양 하와이, 괌을 비롯해 미국 서부 본토 인근 수준까지 항해하면 본토 전역을 기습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전문가들은 북한의 핵잠 건조에 대응해 한국군도 핵잠을 단기적으로 건조하거나 국외 구매 등의 방안을 적극적으로 검토할 필요가 있다는 주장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해군 관계자는 구일 핵 잠수함은 잠항 기간이 거의 무한대이고 속도도 빨라 디젤 잠수함으로 대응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며 핵잠수함 도입의 필요성을 시사했습니다. 문근식 국장도 기본 설계가 끝난 북한의 핵잠수함 건조까지는 삼, 사 년 정도 소요될 것이라며 우리도 좌고우면할 것이 없이 핵잠수함 도입을 바로 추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우리 군이 보유한 디젤 잠수함은 축전지를 이용해 기동하기 때문에 하루 두 번 이상 수면 위로 나와 스노클링을 해야 합니다. 적에게 노출될 위험성이 상대적으로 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 적의 잠수함이나 수상 전투함을 포착했다 하더라도 추적할 만한 속도를 낼 수 없고 추적한다고 해도 잠항 기간이 짧아 끝까지 따라갈 수 없습니다. 반면 핵잠수함은 물 위로 부상할 필요가 없어 적에게 노출되지 않은 상태에서 무제한 수중작전이 가능합니다. 잠항 속도도 평균 삼십 노트 정도로 디젤 잠수함보다 월등히 빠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노무현 정부 당시 비밀리에 추진됐다가 무산된 우리 군의 핵잠수함 개발 사업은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 전인 이천십칠 년 사월 대선 후보 토론회에서 핵잠수함은 우리에게 필요한 시대가 됐고 이를 위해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을 논의하겠다고 공언하며 다시 부상했습니다. 작년 칠월에는 김현종 청와대 국가안보실 이 차장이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차세대 잠수함은 핵연료를 쓰는 엔진을 탑재한 잠수함이라고 말했고, 이어 국방부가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 국방중기계획에서 사천 톤급 잠수함 건조 계획을 공개하면서 핵잠수함 개발이 공식적으로 추진되는 것 아니냐는 관측이 제기됐습니다. 이는 장보고 쓰리, 배치 쓰리 사업의 일환인 사천 톤급 잠수함에 디젤 엔진이 아닌 원자력 엔진이 탑재될 수 있다는 분석에서입니다. 그동안 국내에 축적된 잠수함 건조 기술과 우수한 원자력 기술을 고려할 때 마음만 먹으면 이, 삼 년 안에 핵잠수함을 건조할 수 있다는 주장도 나옵니다. 그렇게 되면 북한이 개발하기 전에 한국이 핵잠을 먼저 만들어버리는 셈입니다. 문근식 국장은 우리도 관련 기술을 충분히 갖추고 있고 응용 연구를 계속해왔기 때문에 국가 정책으로 결정만 되면 핵잠수함 건조를 바로 시작할 준비가 항상 돼 있다고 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한미 원자력 협정이 군사적 목적의 핵물질 사용을 금지하고 있어 한국이 핵을 연료로 사용하는 잠수함을 운영하는데 제한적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 김현종 이 차장이 작년 시월 방미 때 한국의 핵잠수함 개발 계획을 설명하고 핵연료를 공급받고 싶다는 뜻을 전했으나 미국이 난색을 보였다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우리 군이 추진할 핵잠수함은 엔진만 핵연료로 가동하는 핵잠수함으로 핵무기를 탑재한 전략 핵잠수함이 아니어서 한미 원자력 협정이 개발의 걸림돌은 아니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핵물질이 무기가 아닌 연료로만 사용된다는 점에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문 국장은 핵연료로 사용되는 농축도 이십 퍼센트 미만의 우라늄은 국제시장에서 상용거래로 구매할 수 있다며 핵무기 개발 계획이 전혀 없음을 국제원자력기구 등 국제사회에 천명하고 핵잠수함 개발에 나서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세계적으로 핵잠수함을 보유한 국가는 미국, 중국, 러시아, 영국, 프랑스, 인도 정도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편 북한은 이날 신형 탄도 로켓들에 적용할 극초음속 활공비행 전투부를 비롯한 탄두 개발 연구를 끝내고 시험 제작에 들어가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간 북한의 초음속 무기 개발 가능성을 언급해온 군사 전문가들의 관측을 북한이 처음으로 확인한 셈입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극초음속 무기 개발 분야에서 선두권인 중국과 러시아의 기술이 암묵적으로 북한에 유입되어 극초음속 활공 비행 기술을 상당히 축적했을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극초음속 미사일은 마하 오에서 이십의 속도로 비행하기 때문에 발사 초기 지상 레이더가 포착하지 못할 정도입니다. 핵무기 못지않게 적에 대한 억지력이 있어 게임 체인저에 속합니다. 북한이 밝힌 극초음속 활공 비행체는 로켓 부스터 추진에 따라 높은 고도로 올라가서 부스터에서 분리된 후 대기권 내에서 진행 방향을 바꾸면서 약 삼십에서 칠십 킬로미터 고도에서 마하 오 이상의 극초음속으로 활공합니다. 예측이 불가능한 비행 궤적으로 보이므로 현존 엠디 체계로 요격할 수 없는 것입니다. 미국의 공중발사 극초음속 미사일 에이지엠 일팔삼 에이는 마하 이십의 극초음속으로 불과 십 분 이내에 지구상 모든 표적을 적의 탄도미사일 방어체계에 식별되지 않고 타격할 수 있는 성능을 갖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유사시 한반도로 전개하는 비원비 전략폭격기에 삼십 발 안팎을 탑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국의 둥펑 십칠은 핵탄두형 극초음속 활공체를 탑재해 음속의 열 배를 낼 수 있고 비행 중 궤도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는 작년 십이월 궤도 변칙 비행이 가능한 아방가르드 극초음속 미사일을 실전 배치했습니다. 최대 속도가 마하 이십 이상으로 모두 열여섯 개의 분리형 독립목표 재돌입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일본도 극초음속 크루즈 미사일과 초고속 활공탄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한국 국방부도 지난달 십육일 정군 주요 지휘관 회의에서 다양한 핵, 대량 살상무기 위협을 전략적으로 억제하는 차원에서 극초음속 유도탄을 소요 결정하겠다는 의지를 밝힌 바 있습니다. 북한이 핵잠과 초음속 무기 개발을 공식 천명함에 따라 한국도 이에 본격 대비해야 할 이유가 확실해진 상황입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
오일 오전 열한 시 반 이집트 수도 카이로의 국제공항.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으로 국제선 운항이 중단된 이집트에서 발이 묶였던 한국 교민과 기업체 주재원 백사십여 명이 한국행 전세기를 타기 위해 속속 모여들고 있었다. 이들 사이로 낯선 얼굴이 보였다. 남수단 어린이 글로리아 간디양. 한국인은 아니지만 글로리아도 한국행 비행기를 타기 위해 공항에 나왔다. 한국에 가는 이유를 묻자 긴장한 표정으로 아빠 손을 꼭 잡고 기자를 빤히 쳐다봤다. 동행한 지인은 겁먹을까봐 아직 병원에 간다는 걸 이야기하지 않았다고 귀띔했다. 글로리아가 한국에 가는 이유는 식도 쪽에 걸려있다가 폐와 심장 사이로 넘어간 작은 금속 조각을 빼내는 수술을 받기 위해서다. 글로리아는 지난해 팔월 남수단의 집에서 지붕 수리를 하는 중에 떨어진 금속 조각을 삼켰다.
병원에 갔지만 남수단에선 이런 수술을 하기 힘들다는 답만 들었다. 아버지 간디 산토 씨는 글로리아를 데리고 지난해 십일월 친척이 있는 이집트로 왔다. 하지만 이집트에서도 수술을 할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하는 병원은 찾지 못했다. 글로리아의 딱한 소식은 이집트에서 활동하면서 수단인들을 돕는 한국인 선교사에게 전해졌고, 이 선교사는 한국 병원들을 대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지를 알아봤다. 그리고 최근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에서 무료로 수술을 해주겠다는 연락을 받았다. 간디 산토 씨는 한국이 의료 수준이 좋고 코로나 십구도 잘 대응했다는 걸 들었는데 글로리아가 한국에서 치료를 받을 수 있게 돼 너무 기쁘다고 말했다. 이어 글로리아뿐 아니라 남수단의 많은 아픈 어린이들이 한국의 도움으로 병을 치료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조심스럽게 덧붙였다. 그동안 중동과 아프리카 개발도상국의 대중에게 한국은 제조업과 과학기술이 발달했고 대중문화가 매력적인 나라로 인식돼 왔다. 하지만 정부 관계자 등 엘리트 그룹에선 오래전부터 한국에 대해 가장 부러워하는 점으로 뛰어난 보건의료 인프라를 뽑는 경우가 많다. 특히 의료인 양성 노하우, 응급의학 인프라, 건강보험 제도, 국가 혈액관리 시스템 등이 큰 관심을 받아왔다. 코로나 십구 사태를 겪으면서는 한국의 감염병 대응 및 방역 역량이 중동과 아프리카의 엘리트 그룹뿐 아니라 일반인들 사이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다. 일본은 코로나 십구를 통해 나타난 한국 사회의 의료진흥원 및 존중 문화에 놀라고 이를 부러워하기도 한다. 코로나 십구 확산 뒤 금호 타이어 카이로 지사에서 진행한 의료인 특별 서비스 제공 이벤트는 의료인 존중 문화가 약한 현지에서 화제가 됐다. 이처럼 한국의 의료 역량이 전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이때 좀 더 적극적이고 체계적인 개도국 대상 의료 원조 프로그램을 만들어보는 것은 어떨까? 한편 일본은 인색한 나라입니다. 한국인들이 동일본 대지진 사태 때 일본에 무려 천억 원이라는 역대 최대 재난구호금을 전달한 사실이 새삼 화제를 모으고 있다. 동일본 대지진은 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 십사 시 사십육 분 일본 도호쿠 지방에서 발생한 일본 관측 사상 최대인 리히터 규모 구 점 영의 지진을 말한다. 당시 지진으로 무려 일만 육천여 명이 사망하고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에서 폭발 사고가 발생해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다. 비극적인 재난이 발생하자 일본 정부는 한국을 비롯한 전 세계에 지원을 요청했다. 일본의 긴급한 요청을 받은 한국인과 한국 기업 한국 정부는 지체 없이 일본 돕기에 나섰다. 놀랍게도 물품 지원과 별개로 삼성, 엘지 등 한국 대표 기업과 국민이 보낸 성금만 무려 천억 원 이상이 모였다. 이는 역대 최대 해외 재난구호금이다. 이 금액이 모두 일본에 전달됐는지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대한적십자사를 통해 모아진 국민성금 사백사십오억 원은 모두 집행돼 일본에 전달됐다. 정부는 십억 원이 넘는 인도적 지원금을 전달하는 것과 별개로 지진 발생 다음 날 구조견 두 마리와 구조대 다섯 명, 십사 일에는 구조대 백여 명을 피해 지역인 센다이에 급파해 시름에 빠진 일본인들을 적극적으로 도왔다. 한국인들의 따뜻한 마음 씀씀이에 감동한 간 나오토 당시 일본 총리는 한국 언론에 특별기 고문을 게재해 한국은 가장 먼저 긴급 구조대를 파견하고 많은 구호물자를 보내줬다. 마치 가족이나 친구가 피해를 당한 것처럼 한국민들은 힘찬 격려를 해줬다고 말하며 감사의 뜻을 표하기도 했다. 당시 한국에서 벌어졌던 일본 돕기 열풍이 최근 새삼 화제를 모으는 까닭은 일본이 대법원의 강제징용 피해자 배상 판결을 빌미로 한국의 첨단 산업을 고사하기 위해 유례없는 경제보복 조치를 취하고 있는 상황과 무관하지 않다. 한국 누리꾼들은 한국이 임진왜란, 일제강점기 등의 아픈 과거를 뒤로하고 아픔을 겪은 이웃나라를 따뜻하게 보듬어준 데 반해 일본은 터무니없는 이유를 들어 은혜를 원수로 갚고 있다며 분개하고 있다. 한 누리꾼은 소설가 고 박경리 선생의 발언을 빌려 일본의 현재 행태를 비난했다. 박경리 선생은 한 매체에 기고한 글에서 나는 젊은 사람에게 일본인에게는 예를 차리지 말라. 아첨하는 약자로 오해받기 쉽고 그러면 밟아버리려 든다. 일본인에게는 군배상을 차리지 말라. 그들에게는 군배상이 없고 마음의 여유도 없고 상대의 성의를 받아들이기보다 자신의 힘을 상차림에서 저울질한다고 더러 충고한다고 말한 바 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원조를 주는 나라로 변신한 극소수의 나라 중 하나인 한국의 국제사회 기여를 새롭고 특별하게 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오히려 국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진단키트가 미식품의약국의 긴급 사용 승인과 함께 세계적 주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일본에서 한국산 진단키트에서 다수의 불량이 확인되고 있다는 보도를 해 논란이 되고 있다.
이십팔 일 온라인 커뮤니티, 유튜브 등을 통해 일본 내 한국산 진단키트에 대한 불신이 커지고 있다. 앞서 지난 이십오 일 일본 언론사 고고통신은 한국의 한 종편 방송 보도를 인용해 전 세계에 수출하고 있는 한국산 코로나 십구 진단키트에서 다수의 불량이 확인되고 있다. 보도에 따르면 불량 진단키트를 공급받은 보건소에서 불량품이 발견됐다고 보도했다. 일본 언론이 인용했다는 한국 기사 섭불량으로 지목된 진단키트는 검체 수송 배지다. 검체 수송 배지는 의료기관에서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 진단검사를 위해 환자에게서 채취한 검체를 검사기관까지 옮기거나 보관할 때 사용된다. 이는 감염 여부를 검사하는 진단키트와는 엄연히 다르다. 한국 업체가 생산한 코로나 십구 검사 키트를 일본 내에서 쓰려면 먼저 국립감염증연구소로부터 성능평가를 받아야 한다는 게 후생성의 설명이다. 댓글 정부가 여러 번 반복해서 일본 지원 안 한다고 말해주니 마음이 놓입니다. 속이 다 후련합니다. 친일 언론이 무슨 수작을 부리던지 앞으로도 절대 일본 지원은 안 하길 바랍니다. 안 받겠다는 이유는 한국 거 받으면 진단이 정확하고 빨라져서 기하급수적으로 확진자 수 나오거든요. 그리고 지금 키트 아껴 쓴다고 죽은 사람들은 검사 잘 안 한답니다. 히읗히읗히읗. 겉으로는 민주주의인 양하지만 국민들이 노예근성 쩔어 있어서 국가가 잘못된 걸 행해도 바로잡을 시민 정신이 없음 크란. 우리 거로 검사하면 확진자 확 늘까봐 그러는 듯. 그냥 니들끼리 해결해라. 해결이 될지 모르겠지만 숨기면 되니까 그런 거 잘하잖아 나라. 한국 진단키트는 당연히 정확도가 떨어지죠. 우리 키트는 인체용이거든요. 그걸 원숭이한테 쓰는데 정확할 리 없추라질. 지원 계획 없다고 분명히 말했는데 왜 자꾸 질척거려? 아이. 한국을 간보는 일본. 무릎 꿇고 머리 숙이고 들어와도 도와줄 필요 없는 일본. 한국에서 재난이나 위기가 오면 도와준 적이 없는 일본. 꼭 뒤통수 때리면서 한국을 이용했던 일본의 과거를 잊지 말자고요. 케이 나인. 거지가 밥동냥하면서 기미 상궁 부르는 소리 하고 있네.